다음번에는 좀 더 준비를 잘해서 잘하겠다.
좀 더 친절하게 웃으면서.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딥카빙이 이렇게 시승회 클리닉을 열 수 있었던 건 저희 힘만으로 됐던 건 아닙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됐어요. 이렇게 시승회와 클리닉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스폰서분들과 그리고 많은 도움을 주신 패밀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딥카빙 라이더 박지민입니다. 시승회 그리고 클리닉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실 줄은 몰랐어요. 다 조기 마감됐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기회를 드리지 못한 게 굉장히 죄송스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이 기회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더 열심히 활동하고 이런 이벤트를 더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클리닉 참석하신 분들 오늘 못해도 원하는 바에 하나 정도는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딥카빙 라이더 송은아입니다. 이번 저희 클리닉과 시승에 많은 스폰서에서 도움도 많이 주셨고 저희 패밀리 분들과 라이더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많은 노력으로 만든 행사니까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즐기다 가실 수 있는 행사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빙 라이더 K입니다. 오늘 시승회와 무료 클리닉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스폰서분들과 저희 딥카빙 패밀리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렇게나마 저희 딥카빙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이벤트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딥카빙 무료 클리닉 체험을 하였는데요. 저는 처음 누구의 지도 없이 처음 혼자서 독학으로 보드를 배워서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지도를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타시는 분도 많으시고 너무 걱정했지만 강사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잘 알려주셔서 깨닫고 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꼭 이런 클리닉 정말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딥카빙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딥카빙 시승회 그리고 클리닉 어땠어요? 많이 유익했나요?
네.
오늘 행사 잘 끝낸 것 같아요?
굉장히 생각보다 딥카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였던 것 같아요. 딥카빙 원동력!
와드데크를 많이 사랑해주셨어요. 사람들이 시승회 신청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내년 예판 데크가 이제 상품으로 나갔는데 내년에 무주에는 와드데카 많이 보이겠네요?
아무래도 이렇게 후원 지원을 주신 저희 대표님 덕분에 우리 무주에서 이제 와드데크가 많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딥카빙 시승회랑 클리닉의 촬영을 담당해 주셨어요. 촬영을 해보시니까 어떠신지?
아, 네. 너무 유익했던 것 같고 시승회랑 클리닉 하시는 분들 제가 가까이 찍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